네, mon의클래시오브클랜. 네, 시작하도록 하죠. 네, 제가 클랜을 만들었어요. 제가 또 뭐냐면 전투는 힘, 전투는 힘, 조용해! 전투는 힘이다, 힘이다라는 클랜이 있는데 그게 제가 만든 거예요. 지금 어, 열다섯 명 있는데 제가 열다섯 명 되기 전에 열 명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상대편을 보죠. 우선 제 일 위부터. 조용해! 뭐야. 일단 이렇게 하고, 일단 제 배치를 보면은 어 저는 어 그리고 바바킹 제가 이 렙, 이 렙 됐어요. 네, 바바킹이 이 렙 됐고 어 제 배치는 이렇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어 저 이것도 눌렀어요. 이것도 다크헬릭스 전재소. 아, 지금 지금 고모랑 고모부가 데려온 개, 개 때문에 매우 시끄러울 텐데, 네, 매우 시끄러워요. 아무튼 네, 상대편 일 위 보도록 하죠. 네, 상대편 일 위도 만만치 않아요. 네, 이 정도면 훌륭한 거죠. 네, 이 정도면 훌륭한 거죠. 그리고 이 위 클랜님. 네, 클랜님. 아, 클랜님 역시 클랜이네요. 아, 역시 클랜. 클랜님 잠시, 오, 클랜님 꽤 좋으신. 아, 근데 아처타워랑 대포 레벨이랑 박격포랑 마법사 타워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죠? 네, 그렇게 될 것 같고, 상대편 이번 클랜을 보-, 아, 지금 개 때문에 조용해! 네, 상대편도 만만치 않아요. 대, 대공포가 사 렙입니다. 아처타워도 네, 이렇게 좋게 돼 있어요. 네. 그리고 네, 삼, 삼 위 화염님, 화염님까지만 보겠습니다. 네, 화염님. 아, 좋지 않아요. 세상에. 대, 대보가 사 렙도 있어. 이 렙, 이 렙, 겨우 이 렙. 전 사 렙인데. 와. 내전탑은 일 렙밖에 안 돼요. 대공포 삼 렙. 이거, 아, 심각합니다. 네, 그리고 이 배치도 나빠요. 이 배치도 매우 안 좋아요, 이게. 조용해!
네, 지금 개가 매우 지저대고 있습니다. 오, 이 사람, 오. 이 사람은 꽤 좋은데요? 오, 이 사람. 우와, 좋은데. 오, 좋은데요? 네, 제가 클랜전 할 때, <clears throat> 네, 제가 클랜전 할 때, 어, 잠시 영상 좀 편집하겠습니다. 네, 클랜전 할 때 봬요. 네, 클랜전 할 때 다시 녹화 키도록 하죠. 네, mon입니다. 네, 클랜전. 네, 클랜전을 시작할게요. 일 위를 한번 정찰해보죠. 아, 일 위. 일 위는 아니고. 네, 이 위가 딱 좋겠네요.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, 어, 바바리안, 그리고 해골 비행선 벌룬이라고 하죠. 벌룬, 그리고 사렙 마법사, 이렙 바바킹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어? 드래곤? 이럴 수가, 드래곤이에요. 이야. 없어야 거기 하면 안 되지. 그렇지. 네, 가볍게 이렇게 하고, 일단 이렇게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번개 마법 쓴 다음에 법사를 깔아줍니다. 분노 마법, 회복 마법. 아, 마법사! 아, 마법사 죽었어요. 대형 폭탄에. 대형 폭탄에. 이런, 이런 거 예상 못했는데. 자, 좋습니다. 오십 퍼센트. 네, 오십 퍼센트는 됐고. 아, 별 한 개밖에 못 따나요? 아, 별 한, 한 개밖에 못 딸 것 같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아, 대형 폭탄 때문이야. 아, 대형 폭탄. 그리고 제가 번개 마법을 잘못 썼어요. 어? 아, 아니다. 빨리 부숴. 부숴. 부수란 말이야. 잠깐만, 잠깐만. 부숴, 부숴. 말해가! 뭐야? 응.
이렇게 클전을 밀고, 아, 이럴 줄 몰랐는데. 네, 제가 일 위를 털어버릴, 네. 일 위를, 일 위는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일 위는 드래곤 러쉬 합니다. 일 위. 아니지. 드래곤, 드래곤이랑 벌룬을 러쉬할 거예요. 벌룬, 드래곤, 드벌, 드벌. 네, 드벌을 하겠습니다. 네. 어, 유닛들이 다 되면, 네, 제가 다시 녹화를 켜겠습니다. 네, mon입니다. 네, 방금 유닛이, 어, 완성됐어요. 공격 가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자, 클성 유닛을 빼야 되는데. 봐봐. Oh my. 네. 자, 클성 유닛을 제거해주죠. 이 드래곤 이러면 클성 유닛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자, 자, 분노 마법 들어가 줘야죠. And 회복 마법. 네, 잘 들어갔죠? 분노, 분노해라. 네, 마법을 이제 다 쓴, 다 쓴 겁니다. 네, 다 썼어요. 이제 남아있는 건, 어, 기도를 하는 거. 네, 망했죠? 사실 저는, 어, 이게 실패할 줄 알았어요. 왜 실패할 줄 알았냐? 이걸 성공하려면 드래곤 열 이상은 있어야 돼요. 근데 전 여섯밖에 없었어요. 솔직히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었어요. 안 돼! 아까운 드래곤. 이번 클, 이번 클전은 포기하려고요. 네, 다음 클전은, 어, 십오 대 십으로 할 예정입니다. 이제 다섯 명 더 많아지죠. 아. 이득? 도피, 도비도피님, 어디 이 영상 볼게요. 이게 이득이라고. 이게, 이게, 이게 이득이에요? 아, 이득이. 이득이에요? 내가 볼 때 손해인데? 손해 같은데?
이게, 아니, 회복 마법이랑 번개 마법도 있어. 이게, 이, 저한텐 이득임? 우와. 뭐 이대로 됐고. 네, 바바킹 삼 렙, 삼 렙 찍어야죠. <laughs> 엄청난 일이 걸리겠지만. 일단은 바바리안 러쉬를 하겠습니다. 네, 엘릭서를 좀 많이 모아야 돼서. 일단은 분노 마법을 해야 돼요. 백팔십만이거든요. 백팔십만이거든요. 네, 별로 안 듭니다. 네, 노가다만 하면 돼요. 저 진짜 노가다 하면 이거 삼백만 채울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까지, 어, 이거 되기 직전이네. 네, 클랜전. <laughs> 네, 아무래도 진격, 진격 같은데. 와. 네. 클래시 오브 클랜 mon이었습니다. 네, 구독하기, 좋아요 해주십시오.